안녕. 위에서 그 순위그룹 분들 진짜 좀 봤거든?
나는 안전들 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 겸둥님 맞아요? 그분이 내가 딱 들어갔을 때 방송이 켜져 있었대. 그래서 내가 화장실 가는 게 찍혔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이 비밀인 거 알고 당황해서 다시 보기를 삭제했대. <laughs> 그래가지고 맞아, 다 눈치챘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도 맞아. 근데 게임즈는 뭔가 인원이 많이 없어가지고 게임즈 얘기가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카페 가입 닉네임 추천 받겠습니다. 30 예나는 조금 됐게나도 뭔가 귀여워. 좀 이쁜 걸로 해주세요. <laughs> 흐예나 가입했어. 아, 내 카페 올라왔다고? <laughs> 그건 어디서 봐? 늑대부대, 늑대부대, 늑대부대. 아, 이거다. <laughs>
야, 내가 씨발 남박이 원조야, 씨발. 늑대부대!
아니, 술 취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아, 술 마시면 환각이라고 치니까 남순풀?
한 거 같거든 이거?
자기
풀 빠졌다. 나, 니니. 애니. 뭐야?
아, 자기 풀 쓰고!
뭐야? 그냥 지가 써버린 것 같은데?
어? 왜 그래?
미친놈인가? 야, 이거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아니, 자기가 풀 쓰고?
아니, 존나 웃긴데 이거 진짜 미친놈.
바보다 바보. <laughs> 아니, 개웃겨. 아니, 어제 남순 오빠의 웃음이었나봐. 어? <laughs> 아니, 근데 예솔이가 춤을 진짜 뭔가 좀 딱 잘 추긴 하더라. 분위기 메이커 이런 느낌이던데 엄청? <laughs> 혜니 토끼 난가? 그리고 긴 강아지. 늑대는 뭐 남순 오빠일 것 같아. 이거 뭐야 대체? 아니, 여기 오른쪽은 누구예요? 여기 고양이 옆에가 냥슬이야? 아, 이게 긴토끼가. <laughs> 아, 여기가 상현이고.
예나야.
아, 150개 감사합니다. 설마 150개가 혹시 뭐 이런 거에 관련이 있나요? 뭐 식사시록에 이런 거? 제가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데 그걸 안 받아요. 식사시록이랑 <laughs> 식사식사계를 안 해요. 엄청나게 먹는 거에 진심이어가지고, 그래서 혹시 미리 쏘실까봐.
예나야, 까비.
이거 떡만둣국입니다. 떡만둣국. 잘 먹겠습니다요.
상현아, 보고 있었네?
예나야.
<clears throat> 넌 지금부터 멍멍말을 해야 돼?
예나야.
아니, 자기가 직접 별풍선을 쏜다고?
내려놔.
아니, 상현아, 너 돈 많아? 너 심심해? 아니, 축하 기념품을 왜 그걸로 싸?
예나야.
오늘 하루만 하라고? 아니요, 그럼 나 오늘 뭐 먹잖아. 떡국 먹어야 되는데. 근데 저 진짜 엄청 옛날에 딱 한 번 해봐서 그러는데 먹어 먹지마가 뭐야? 한 4년? 5년? 저희 딱 한 번밖에 안 해봤어.
예나야. 이응 넣으면 넌 11stack.
애교 보여주세요.
깨주세요. 아이고!
형들이 까줄 거예요.
무슨 애교를 보여드려야지? 애교가 근데 오히려 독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겸둥이는 똑당해. 아, 이런 거. <coughs> 아니, 근데 반응이 별로 안 좋은데요?
예나야.
역학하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먹어부대! 먹어부대 없네. 먹어부대 파이어! 아니, 봐봐. 이거 영상풍선만 틀었을 뿐인데 갑자기.
예나야, 속상하다 속상해.
돌덩이님, 모비님 잠시 멈춰보세요. 저도 예나는 똑당해. 응, 응.
예나야.
흠함이잖아.
시옷.
아니, 애교하라면서. 먹어부대!
예나야, 만두 방치하는 거 마음 아프네.
먹어부대 없나요? 먹어부대!
야.
먹어부대 파이어!
먹지마 파이어물결 먹지마 파이어물결표.
파이어! 아니, 먹지마 말고 먹어부대 없나요?
조곤조곤 너무 말이 기십니다. 터미널 안되나연 히읗히읗.
아, 근데 지금, 아, 이거 보고 또, 아, 뭐, 하나 부탁하겠습니다. 슬픈 노래랑 또 갑자기 영상이랑 합성해가지고 저를 불쌍하게 만들지 말아주세요. 또 생각한다니까. 봐봐, 이 오해하는 사람들이 더 나쁘다니까.
예나야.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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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너무 야한데요? 너무 야한데요?
예나야. 노니크네임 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살 안 빠집니다.
예나야.
화장이 <laughs> 난민을 왜 저렇게 섹시하지?
이 상민얼인가요?
어? <laughs> 저거 너무 엉덩이가 큰데?
이거죠.
예나야.
오, 소희님, 오, 엄청난 분이시구나. 없어. 안 슬퍼. <clears throat> 잘 찾아봐도.
저거 맞아요? 오라버니들? 저거 맞아요? 사사야카나 코노 요니코 코코노 모고세테. 낀 거 없어요? 아, 알았어!
예나야.
아니 제발 잠깐 멈춰봐.
권성윤인 줄. 예나야.
칭찬인가? 진짜 잠깐 멈춰보세요 제발요. 먹지마 부대 출격! 먹지마 부대 출격! 아니 먹어부대! 아니 잘못했다! 아니 먹어부대! 아 미안해 캔든 아니야!
예나야. 네, 예나야. 출격.
예나야, 출격.
아니 말 잘못했어.
예나야, 먹지 마부대.
아니 말 잘못했어요.
예나야.
앙카.
예나야, 어렵다.
있어가지고 좀 저 방금 리액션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예나야. 등 간지러운 거죠?
아니
예나야, 왜 의자에 똥꼬를 비벼요?
똥꼬를 비빈다뇨. 잠깐만.
예나야.
예나님, 네, 그 스택 맛있게 잘 쌓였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당신의 윗대가리잖아요. 그쵸?
네.
그럼 당신이 제 말을 따라야겠죠? 맞죠?
네.
내일부터 시급 안 드시고 멍멍만 하루에 한 번 꼭 하세요.
네.
고생하세요.
네? 더워.
일단 CK 준비나 하시죠. 오늘 밥 못 먹으니까.
<laughs>
예나야. 나 같으면 24시간 했다.
예나야, 그냥 형들한테 시원하게 욕받고 먹어버리자.
예나야.
와, 웃는 거 보소. 그럼 저 먹을 테니까 부탁 하나만 해도 되나요?
예나야, 그러면
저 CK 도와주세요. <laughs> 먹어보대. 알겠어.
예나야, 우리만 믿어.
나 먹는다.
먹고 이야기하자. 우리만 믿어.
그럼 나 놀아줘야 돼. 알겠죠? 저 놀아주셔야 됩니다. 아,
예나야.
나 먹었어.
내일 보자.
네?
먹는 모습 봤으니 너굴다는 이만 퇴장할게요. 환영해요.
맛있다.